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입니다. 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 시작하겠습니다. 사 번에 김주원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. 이어서 이 번에 조준수 선수와 오 번 오성균 선수, 사 번, 이 번, 오 번, 그리고 뒤쪽 삼 번 김종현 선수와 일 번 우성식 선수, 뒤로 육 번의 김성구 선수, 대열 마지막 칠 번 엄정일 선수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현재 경주 펼쳐지고 있습니다. 뒤쪽에 있었던 육 번 그리고 일 번, 칠 번까지 이제 탐색전 펼쳤고 일 번의 우성식 선수는 오 번 뒷자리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육 번의 김성구 선수는 조금 더 올라와서 사 번과 이 번 사이에 자리 잡기 시도했습니다. 칠 번의 엄정일 선수는 오 번의 오성균 선수 뒷자리, 이러면서 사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순이 됐습니다. 현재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칠 번의 엄정일 선수가 되겠습니다. 구십칠 점의 종합득점 가지고 있는 칠 번의 엄정일 선수, 현재 대열 다섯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. 그 뒤쪽에는 일 번의 우성식 선수, 일 번의 우성식 선수가 득점상 삼 위, 두 번째로 점수가 높은 선수는 육 번의 김선구 선수입니다. 육 번의 김선구 선수는 현재 대열 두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. 신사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이십칠 기 선수 육 번 김선구 선수입니다. 대열에 크게 변화 없이 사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순으로 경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선두 유단이 트랙을 벗어난 이 시점까지도 아직도 대열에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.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김성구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올라가고 이제 타종선 통과하면서 본격적인 경주. 칠 번의 엄정일 선수가 직접 바깥쪽으로 나갑니다. 타종선 지나면서 칠 번이 나왔고 육 번의 김성구가 일 번을 견제했지만 그대로 뚫고 나가는 일 번의 우성식. 칠 번, 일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 순이 됐습니다. 칠 번의 엄정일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과연 먹혀 들어갈지. 뒤쪽에 단독 마크 일 번 우성식입니다. 칠 번, 일 번, 삼 번, 여기서 육 번의 김성구가 나가기 시작하지만 삼 번 김종현이 막아섰고 칠 번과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과 일 번, 삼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. 긴거리 승부를 펼쳤습니다. 칠 번의 엄정일 선수, 칠 번의 엄정일 선수가 긴거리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